아이, 대마도 갑니다.
어휴, 멍청이.
왜? 그렇게 촉박하지도 않어. 아, 그래?
네. 잠시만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녕. 지금 시간은 7시 39분이고요. 티켓팅을 끝냈고 배 타기 전에 멀미약 먹어주기. 이렇게 안 와. 50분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먼저 먹어야겠다. 안 오냐? 50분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진짜. 먹어볼까요?
그 샘플 보면서 하지? 그 안에 들어있다 했잖아. 틀리면 귀찮잖아. 이거 이거다.
말자. 예. 다시. 말자. 예. 완전 날씨 맑아.
있는데요. 말소인데요, 상태가.
괜찮을 것 같은데 좀 그래도.
않겠지.
아이고 위에 이것도 다시.
맛이 없어?
나쁘지 않네.
먹어봐.
먹어볼게요.
그냥 맛있어? <laughs> 맛있어? 안에 뭐가 들었네?
되게 촉촉하다. 유부에서 좀 달달한 맛이 나.
아, 그래? 진짜 다른 맛이네. 맛있다.
되게 촉촉하다. 물 없이도 먹겠다.
못 먹지 마. <laughs> 나는 고기 먼저.
그 생각 맛있다.
<laughs> 맛있다, 이것도.
맛있어?
어릴 때는 이렇게 지금 이쁘게 나왔는데.
지금도 예뻐?
고마워.
아, 맞아 말이야. <laughs>
싸우지.
맞아.
야.
예.
빵 하나 먹어볼래? 한 입. 어, 빵 냄새 좋아. 오.
해준다. 큰일 났다.
소금빵이야, 이거.
아, 그래?
응.
감사합니다.
그냥.
엄청 짭조름하다.
응. 소금빵이잖아.
소금 씹힌다, 안에. 터질 시간 있는 것 같다, 소금.
<laughs> 매다!
먹고.
우리 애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왔군. 미우다 해변에서 밥 먹기 성공!
건강.
빵 진짜 맛있다. 사가야겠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아우 더워. 아우 더워. 갑시다 갑시다. 진짜 더워서 안 되겠다.
남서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You and in the moonlight.
끝나고 남겠지. 적혀 이름 적혀 있다. 맞아, 한적한 신호리에서 한적한 야구점도 있다.
장어덮밥 웨이팅 중. 뭘 팔기도 하나 봐. 빨리 먹고 싶다. 단품을 하나 하고 중짜를 두 개 먹자. 난 비루 하나, 코크 하나.
중짜를 두 개 먹자고?
그러니까 오빠 한 개, 나 한 개.
가격은 세금 포함이야.
오, 편하다잉.
따로 특별하게 지시사항 없었잖아. 그냥 그거 하나 먹자며.
아니, 아니.
네가 이렇게 했잖아. 오빠 이것도 하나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했잖아.
아, 그러니까 나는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건 줄 알았어. 난 이걸 말하긴 했는데 이것도 똑같을 것 같아.
다르지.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 <laughs> 너무 장어장어하면 헤비 헤비 하니까. 표고버섯 튀김. 맞네. 근데 약간 다른 느낌이다, 그치? 색깔이.
다른 거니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コーラですね。はい。
짠. <laughs> 여기 앉은 지는 30분 됐어. 그럼 맞나 봐, 오빠. 근데 30분까지는 안 지난 것 같은데. 시간 되게 후딱 간다. 나왔다, 나왔다. 이군 우리 게 아니었어. 나왔다, 나왔다. 대박, 대박. いただきます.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 많은 거 아니야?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어? <laughs> 존맛탱?
응. 그런데.
오. 맛집 맞다고? 나 5만원짜리 맞다고?
응.
기다린 보람이 있군. 뻥 안 치고 태어나서 먹은 장어 중에 제일 맛있어. 너무 뜨거워.
어떻게 뜨겁지?
아, 근데 여기는 이 동네는 짱어네, 짱어. 저번에 왔을 때도 짱어 진짜 맛있게 먹었잖아. 근데 나는 한국에서 먹었던 찌개모는 다 싫었거든? 근데 여긴 삼삼해서 맛있다. 거기는 막 이상한 맛 나잖아. 와사비.
와사비 찍었어.
네. 오.
뜨겁대. 뜨겁댔잖아.
아, 그래?
아찌.
아, 못 알아듣지 나는. 이 사람이.
아찌 있잖아, 아찌. 너 좀 아찌 이랬잖아.
이 사람이 내가 알아듣겠냐? <clears throat> 눈이 <laughs> 생각하는 거야. 쟤네 일본말 못 알아들어 이러면서.
우리도 커피 나오는 거야? 아, 그래?
새우가 진짜 맛있네.
여기 진짜 맛있는데?
왜 맛없다는 거지?
어디 갔노 다? <laughs> 언제 다 먹었노?
고치소사마데시타.
아, 반짝반짝 너무 이뻐, 그치?
응.
아까 올 때는 안 그랬는데 다행이다.
맞아.
아, 다음에 또 와야겠네.
어쩔 수 없네.
아, 여름이다, 여름. 이제 여름 시작인 느낌이야, 여기는.
아, 맞아.
와,
여름이었다.
여름이었다.
와, 물 진짜 맑다.
근데 물이 많이 없어졌어.
맞네. 지금 또 빠지는 시간인가?
그런가? 아, 더워. 오, 찜 스티머도 있고.
찜기는 집에서 본 것 같은데.
있지, 있지. 오, 좋다.
티아라 불고기 맛있다던데. 안 먹어보시면. 200m 거리다, 200m. 티아라에서 숙소까지.
저기 있다.
아, 든든하다.
가벼운 거 먼저 사고, 내가 좋아하는 백엔샵. 저쪽 끝으로부터 가볼까요? 너무 귀여워. 그거야. 삼각김밥. 삼각김밥 도시락. 뱁새.
오, 식탁구인가? 휴지야?
아니, 냅킨, 냅킨. 뱁새 귀여워. 이거 뭐야? 아, 이건 파우치. 귀여워.
얼마야? 5,000원.
5,000원. 좀 비싼가?
하나만 사볼까?
하나만 사볼까, 그러면?
하나만 사자. 이거 사자.
응.
이게 좀 낫다.
이건 사야 돼. 미르틴.
하필 핑크색임. 사갔더라고.
아, 미르틴, 미르틴. 컴퓨터 앞에 이렇게 붙여놓으면 예쁘지 않을까? 얼굴이 몇 개 없네. 이게 제일 귀엽다, 그치?
아, 두 마리 사.
승난애. 승난애랑 웃는 애랑 이렇게 살까? 그래.
탈락.
아, 너무 오래돼서 까먹었다.
이거 없었거든 우리 샀을 때.
없는 거 하나 사가자.
이거 사고.
응, 낫또, 낫또. 이것도 그거 아니야? 우리 아까 이거 안 샀지?
이거 비슷한 거 샀을 텐데.
오빠. 그니까. 가마복고. 키티! 이거 맛있어.
나봐. 여기서 먹을 거 사서 가면 되겠다. 숙소에서 먹을 거.
그러자.
술이랑.
그러자.
그러자.
그건 우메보시 아닌 거 아니야?
가지가 이렇게 생긴 게 있어.
오.
해산물 마트에서 판다고 이렇게?
<laughs> 와. 아, 이런 걸 먹어야 되는데. 오. 오, 가짜 고기 같아.
되게 시지가 있어.
일본 거는 맨날 보지만 가짜같이 생겼어. 근데 다 못 먹을 것 같지, 오늘. 아쉽다.
사가지고 못하는
제일 비싼 거 이게 제일 맛있겠지?
거. 사가보자.
이걸로?
응.
이거 한 개만 사갈까?
일단 하나만 사고 이건 내일 가서 생각해보면 된 거 아니야?
아, 여러분, 숙소에 짐만 두고 편의점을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쇼핑하다 너무 지쳤어요. <laughs> 너무 진짜.
진짜 싸가지고.
지금 밤이 되었고 저녁에 원래 야끼니쿠를 먹으러 가려고 했지만 너무 힘든 관계로 편의점에서 대충 사가지고 술을 좀 마셔야겠어요. 오, 근데 약간 그 소리가 약간 여름 감성 같지 않아?
음.
언제까지 여름일 거야 여기? 아, 과연 낫또김밥 있을까? 오빠가 좋아하는 거? 있다. 하나밖에 없나? 아, 두 개 있다. 이거랑 그래, 나폴리탄을 먹겠어요. 오늘은 나폴리탄. 계란 샐러드. 엄청 맛있게 먹었던 이메론도 나왔네? 이것도 사야겠다. 뭔가 이게 내 스타일일 것 같아. 목이버섯 있는 돈코츠. Hi. 여러분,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아우, 너무 힘들다. 저는 지금 씻고 왔고 머리는 내일 감아야지. 세수하고 샤워하고 왔고 지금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을 까먹어 볼까 봐요. 숙소는 이렇게 보이는 게 답니다. 진짜 딱 저 조그만한 테이블 하나 있고 침대 큰 거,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널브러진 테이블 하나 있고 화장실 있고 끝이에요. 이렇게 정말 딱 비즈니스 호텔이고 딱 일본스러운 호텔. 딱 있을 것만 있는. 그래서 오늘 저녁을 먹으면서 술을 좀 한잔하고 그럴까 봐요. 맛있어?
음.
쩌롱. 단촐 그 자체. 일단 한잔 하자. 아.
아우, 아우 시원해.
아, 오늘 내 첫 술.
아 맞네. <laughs> 응?
짜.
맛있어. 맛있는데?
응.
<laughs> 맛있어?
100g당.
아, 휴가 맞냐고.
응. 외국에 나와서 앉아서 술 먹으면 휴가지.
창밖에 한번 보면서 사람들 구경도 좀 하면서.
11,000보를 걸었는데 놀랍게도 마트에서만 10,000보를 채웠어.
우리 이제 맥주 끊어야지. 통화 통.
와사비? <laughs> 간단 느낌으로.
고기 맛있다. 국물만 많았으면 더 맛있었겠다. 짠.
하나도 안 모르겠네.
내일 만나. 안녕. 낫또 김밥 언제까 9월 9일이면 얼려놨다 먹어야 되나? 조식이 없었다면 사 먹겠지만 오늘은 조식을 먹고 스시를 또 먹으러 갈 거기 때문에 구경만 할게요. 아저씨! <laughs> 진짜.
물고기도 있던데.
연료를 채워넣고.
응. 먹어봤어? 이것도 맛있어.
못해도 7시 20분?
응.
날씨 좋다 오늘.
Hi 여러분. <laughs> 또 스시집을 실패했습니다. <laughs> 오늘은 밤에만 연대요. 그러니까 저녁 장사만 하신대요, 오늘 사장님이. 여기서 끌리는 곳으로 가서 먹자.
장사하는 데가 있나?
다 장사하는데?
맞나?
어. <laughs> 애기들 뭐 체험학습 같은 거 하는 건가?
응.
여기도. 아, 요거 하고 生ビール一つください。
그렇지, 그렇지. 진짜 니는 사람 새끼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오빠 맥주 한 잔 못 먹고 가네. 아, 손 좀 씻고 올게.
짜증나.
오, 벌써 나왔네? 내가 좋아하는 맛일 것 같아. 응? 응. 오빠도 먹어. 오빠 좋아할 맛. 오빠도?
응. 겨자 먹으려면 겨자 먹어.
아, 집 갈 때 되니까 뭐?
좀 치워줄래? 불편하거든.
<laughs> 아, 너무 맛있다.
씨발.
야미 야미. 되게 괜찮다. 숟가락이 너무 한국식 숟가락인데?
닦아줄까?
아니? 봐봐, 그치?
응, 상관없어.
이것만 먼저 먹어볼까?
맛있어.
엄청 부드럽다. 아.
되게 기분 좋은 식당이다. 이거 먹어봐. 비벼놓은 거. 응. 여기 와서 쌀밥을 엄청 많이 먹는다.
난 그걸 좋아. 좋아하잖아.
근데 거의 엄마가 만드신 거.
토마리! 다마리! 밥 먹고 산책 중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토마리! <laughs> 힘든 배낭여행객. <laughs>
空港の到着時間は午後2時5分、午後2時5分。